신부님 안녕하세요.
폴라 안녕.
얼마 전에 십이월 매일 미사를 읽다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성탄 대축일이 지나고 팔 일 축제를 지내더라고요.
그렇지, 기쁜 시기니까.
우리는 대축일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왜 부활과 성탄 때만 팔 일 축제를 지내는 거예요?
지금부터 신부님이 폴라의 궁금증을 풀어줄게. 과거에는 팔 일 축제를 지내는 대축일이 지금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하지만 몇 차례의 개정을 거치면서 지금은 성탄과 부활에만 팔 일 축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성탄은 우리의 구원자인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나신 날이고, 부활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음을 이기고 부활을 통해 새 생명으로 일어나신 날입니다. 팔 일 축제는 당일을 포함시켜 팔 일간 축제를 지내거나 혹은 팔 일째 되는 날에 다시 한번 그 축일을 지내던 관습인데요. 대축일의 기쁨을 하루만 보내기에는 부족하기에 이런 전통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 팔 일 축제를 지낸 거예요?
가장 오래된 팔 일 축제는 삼 세기경에 생긴 부활 팔 일 축제입니다. 이후 성탄은 물론 주님 공현 대축일, 성령강림 대축일 등의 여러 대축일에 팔 일 축제를 지냈죠. 팔 일 축제는 구약시대의 파스카와 초막절 축제에서 영향을 받았는데요. 당시에는 파스카와 초막절 당일만이 아니라 축제 기간 내내 기쁨을 나누고 하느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런 축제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물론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지만 팔 일 축제가 너무 많아지면서 그 의미가 퇴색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팔 일 축제를 지내느라 전례 시기를 소홀히 하게 되는 부작용도 생겼죠. 이를 개선하기 위해 교황 비오 십 세가 처음으로 팔 일 축제를 축소했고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성탄과 부활에만 팔 일 축제를 지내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정리하자면 팔 일 축제는 성탄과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기간입니다. 대축일 당일에 축일 인사를 하지 못했다면 팔 일 동안 주변의 신자들과 함께 대축일의 기쁨을 나눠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크리스마스에는 트리를 만들고 예쁘게 꾸미잖아요. 그런데 트리는 언제부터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성탄이 다가오면 거리 곳곳에는 트리가 하나둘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언제부터 크리스마스에 나무를 장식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다고 하는데요. 이 풍습은 독일에서 유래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천육백 년대 독일 지역 교회 기록에 따르면 크리스마스에 나무를 장식했다는 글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당시 지방에서는 크리스마스가 되면 성당 앞 정원에서 천국을 묘사한 낙원극을 공연했는데요. 이때 생명의 나무를 상징하는 상록수에다 하얗고 동그란 과자를 달고 그 주변에는 촛불을 피웠다고 합니다. 지금도 남부 독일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낙원을 뜻하는 파라디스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명칭에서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낙원극에서 기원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로는 사시사철 푸른 침엽수를 사용하는데요. 창세기에 등장하는 생명의 나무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독일에서 시작한 트리를 만드는 풍습은 영국과 프랑스를 비롯한 전 유럽으로 퍼졌고 이후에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는데요. 지금은 종교와 상관없이 사랑받는 성탄 장식 중에 하나가 되었지만 신앙인이라면 트리를 만드는 본래 목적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